경남 깊은 산속에 자리한 청량사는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앉는 아침마다 신비로운 풍경을 자아냅니다. 산허리를 따라 오르는 길은 빽빽한 소나무와 굽이진 계곡 물소리로 가득 차 있고, 절 마당에 들어서면 고즈넉한 종각과 오래된 석탑이 맞아줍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찾으면 세속의 번잡함이 사라지고 마치 하늘과 맞닿은 세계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낀다고 말하곤 합니다. 청량사는 단순한 사찰이 아니라 오랜 세월 전설이 숨 쉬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회자되는 이야기가 바로 구름 위의 흰 호랑이 전설입니다. 이 전설은 수백 년 전부터 마을 사람들과 순례객들에게 전해 내려오며 청량사의 신비로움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산세가 험하고 구름이 자주 걸리는 이곳에서 사람들은 종종 특이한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바람이 세차게 몰아치는 날이면 구름이 산허리를 덮었고 그 위에 마치 살아있는 듯한 커다란 흰 형체가 움직였다는 것이지요. 어떤 이는 그것을 거대한 짐승의 그림자라 했고 어떤 이는 신령한 호랑이의 발걸음이라 했습니다. 마을 노인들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량사에는 다른 절에서는 볼 수 없는 수호신이 계신다. 바로 구름 위를 걷는 흰 호랑이시다. 그 말에는 두려움과 동시에 경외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단순한 맹수가 아니라 이 절과 마을을 지켜주는 존재라는 믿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청량사에 전해 내려오는 이 특별한 전설의 첫 장을 열어보려 합니다. 청량사 흰 호랑이 전설의 시작은 어느 비바람이 몰아치던 밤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거센 바람 소리에 잠을 이루지 못했고 산허리에는 천둥과 번개가 번갈아 내려쳤습니다. 그때 산을 바라보던 한 농부가 눈을 의심할 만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안개가 몰려드는 봉우리 위, 구름 사이로 커다란 흰빛이 출렁이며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 그는 번개가 만든 환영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눈을 비비고 다시 보니 그것은 분명 거대한 짐승의 형체였고 더욱 놀라운 것은 네 발로 구름을 밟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구름 위를 거닐던 흰 짐승은 마치 산새를 내려다보며 길게 울부짖었고 그 울음소리는 천둥과 뒤섞여 온 마을을 울릴 만큼 장엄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농부는 자신이 본 광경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또 다른 나무꾼이 같은 광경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구름 사이를 걸어 다니는 커다란 흰 호랑이의 발자국까지 똑똑히 보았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증언이 이어지자 마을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노인들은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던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청량사의 산은 평범한 산이 아니며 이곳에는 하늘에서 내려온 수호령이 머문다. 그 수호령이 바로 흰 호랑이일 것이라는 믿음이 점차 확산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동시에 신비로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구름 위를 걷는 호랑이라니, 그것은 인간의 눈으로 보기 힘든 존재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청량사와 그 주변 마을은 구름 위의 흰 호랑이 전설로 들썩였고, 그 이야기는 점점 널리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구름 위를 걷는 흰 호랑이에 대한 목격담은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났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새벽이나 비가 내리던 저녁, 산 위를 바라본 이들은 하나같이 말했습니다. 구름 사이에서 거대한 흰 형체가 움직이고 있었고, 그것은 분명히 호랑이였다. 단순히 환영이라 하기에는 너무 또렷하고 여러 사람이 동시에 같은 장면을 목격했다는 점에서 사람들은 이 존재가 실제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호랑이는 보통 산속 깊은 숲에 숨어 살며 좀처럼 사람 앞에 나타나지 않는 맹수입니다. 그런데 이 흰 호랑이는 달랐습니다. 그 모습은 언제나 구름 위에만 나타났고 마치 산과 하늘을 잇는 다리를 건너는 듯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눈부시게 흰 털은 구름과 어우러져 신령스러운 광채를 내었고 그 발자국이 닿은 곳에서는 안개가 흩어지며 산새들이 일시에 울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 장면을 두려움보다는 경이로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맹수로서의 위협보다 신령스러운 존재라는 믿음이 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마을 노인들은 호랑이가 구름 위를 걷는 이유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 호랑이는 하늘과 땅을 잇는 수호신이다. 인간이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길을 걸으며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특히 아이들은 호랑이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에 밤마다 산을 바라보며 잠들곤 했습니다. 어른들은 그런 아이들을 다그치면서도 속으로는 같은 마음을 품었습니다. 혹시라도 흰 호랑이를 보는 날 큰 복이 찾아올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흰 호랑이의 구름 위 발걸음은 점차 전설을 넘어 신앙처럼 자리 잡았고 청량사는 호랑이가 지키는 절이라는 별칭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흰 호랑이의 목격담이 이어지자 마을 사람들은 점차 두려움보다 경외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보통 호랑이는 무서운 맹수로 인식되지만 청량사 주변에서 나타나는 흰 호랑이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산속에서 내려와 사람을 위협하지 않았고 언제나 구름 위에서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마치 사람과 일정한 거리를 두며 지켜보고 있다는 듯 그 존재는 위압적이면서도 신비로운 위안을 주었습니다. 어느 날 청량사에 머물던 한 스님이 말했습니다. 흰 호랑이는 단순한 짐승이 아니다. 이 산과 절을 지키는 수호령이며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이다. 이 말은 곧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가 흰 호랑이를 신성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를 두려워하기보다 그 존재에 감사하며 제를 올리거나 공양을 바치기 시작했습니다. 절 마당 한쪽에는 흰 호랑이에게 바친 쌀과 과일이 놓이곤 했습니다. 특히 흰 호랑이가 모습을 드러낸 뒤에는 이상하게도 마을에 큰 재앙이 닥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큰 홍수나 산사태가 일어날 듯한 날에도 마을은 무사했고 가뭄이 심한 해에도 청량사 근처의 샘물은 마르지 않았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모두 흰 호랑이의 가호 덕분이라 믿었습니다. 아이들이 아프다 회복되면 부모들은 절에 올라와 합장을 하며 흰 호랑이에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농사가 풍년이 되면 어르신들은 마을 회관에 모여 술을 나누며 구름 위에 흰 호랑이가 우리를 지켜주었구나 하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처럼 흰 호랑이는 공포의 상징이 아니라 청량사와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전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묶어주는 신앙으로 변해갔던 것입니다. 청량사에서 수행하던 스님들 역시 흰 호랑이의 존재를 신령한 가호로 받아들였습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가운데는 흰 호랑이가 직접 스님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도량석을 치던 젊은 스님이 산문 앞에서 거대한 그림자를 발견했는데 그 순간 구름이 갈라지며 흰 호랑이가 웅장하게 서 있었다고 합니다. 놀란 스님은 발을 땅에 붙인 채 움직이지 못했지만 호랑이는 위협하지 않고 그저 잠시 바라보다가 구름 속으로 사라졌다고 전해집니다. 이 일은 절 안에 큰 화제가 되었고 노스님들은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호랑이가 모습을 드러낸 것은 우리 수행이 바른 길에 있음을 알려주는 징표다. 이후 스님들은 정기적으로 기도를 올리며 흰 호랑이를 산신령과 같은 존재로 모셨습니다. 절에서는 산신각 옆에 작은 공양 자리를 마련해 두었고 때로는 산나물이나 맑은 물을 올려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특히 한 노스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호랑이는 이 산의 숨결이자 절의 호흡이다. 우리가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호랑이는 늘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이 가르침은 후대에까지 전해져 청량사 스님들은 언제나 흰 호랑이를 마음속 스승으로 모시며 정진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도 스님들의 말을 믿고 흰 호랑이를 더욱 신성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절에서 울려 퍼지는 범종 소리와 함께 구름 위로 흰 호랑이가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겹쳐지면서 전설은 점점 더 견고해졌습니다. 이처럼 청량사의 스님들과 흰 호랑이는 단순한 목격담을 넘어 영적 인연으로 이어졌고 이는 전설의 신빙성을 높이는 또 하나의 증거로 남게 되었습니다. 구름 위의 흰 호랑이가 단순히 신비로운 존재로만 남았던 것은 아닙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중에는 흰 호랑이가 실제로 마을을 구했다는 전설도 있습니다. 수십 년 전 청량사 인근 마을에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폭우가 여러 날 쏟아지면서 산사태가 일어날 조짐이 보였던 것입니다. 산허리를 뒤덮은 빗물은 언제 무너져 내려도 이상하지 않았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날 밤 마을 사람들은 종일 잠을 이루지 못하고 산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번개가 하늘을 가르며 내리쳤고 그 순간 구름 사이로 흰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호랑이는 거대한 몸으로 산등성이를 가로질러 천천히 걸었고 마치 무너질 듯한 산줄기를 자신의 몸으로 막아서는 듯 보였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직후였습니다. 비는 여전히 쏟아졌지만 산사태는 끝내 일어나지 않았고 마을은 무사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입을 모아 호랑이가 산을 지탱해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흰 호랑이는 단순히 신령한 존재가 아니라 마을을 지켜낸 수호신으로 더욱 굳건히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오래도록 전해지며 마을 사람들의 신앙심을 키웠습니다. 아이들이 밤마다 호랑이의 전설을 들으며 자랐고 어른들은 절에 올라가 기도를 드리며 호랑이여, 우리를 다시 지켜주소서라고 빌곤 했습니다. 청량사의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사람들은 그 종이 흰 호랑이의 발자국 소리와 겹쳐 들린다고 믿었습니다. 이처럼 흰 호랑이는 단순한 상상의 동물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을 보호한 존재로 각인되었고 청량사 전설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마을을 구한 사건 이후 사람들은 흰 호랑이가 언제든 다시 나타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그 모습을 직접 보았다는 이들은 점점 줄어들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전설 속 존재로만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호랑이가 사라진 자취는 곳곳에 남아 사람들의 기억을 붙들었습니다. 청량사 뒤편 암벽에는 지금도 사람 발보다 훨씬 큰 발자국 모양의 홈이 남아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것을 흰 호랑이의 발자국이라 여겼습니다. 실제로 폭우 뒤에도 그 자리는 물이 고이지 않고 언제나 맑은 빛을 띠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곳에 손을 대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병이 나았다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청량사 종각 옆에 서 있는 오래된 소나무는 줄기가 비틀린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는 흰 호랑이가 마지막으로 지나가며 몸을 스쳤기 때문이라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스님들은 매년 이 나무 아래에서 작은 의식을 올리며 호랑이의 가호가 이어지기를 기원했습니다. 마을 노인들은 여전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호랑이는 사라진 게 아니라 지금도 구름 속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앉는 날이면 아이들과 어른 모두 산허리를 바라보며 호랑이의 그림자를 찾곤 했습니다. 실제로 어떤 이는 희미하게나마 구름 속을 걷는 흰 형체를 보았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눈앞에서 직접 볼 수는 없지만 발자국과 나무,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흰 호랑이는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전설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사람들의 신앙과 삶 속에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청량사에 전해 내려오는 구름 위의 흰 호랑이 전설은 단순히 신비한 이야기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삶 속에서 중요한 교훈과 의미로 자리해왔습니다. 먼저 이 전설은 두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힘을 상징합니다. 폭우와 산사태 위기 앞에서 사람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흰 호랑이의 등장은 그들에게 기적 같은 안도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믿음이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흰 호랑이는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일깨워줍니다. 마을 사람들은 산과 구름을 단순한 배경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 속에 신령한 존재가 깃들어 있다는 믿음을 가졌고 그 믿음이 곧 자연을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이어졌습니다. 구름 위의 호랑이는 단순한 맹수가 아니라 자연의 대리자이자 수호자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가 자연을 대할 때 가져야 할 태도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더불어 이 전설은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했습니다. 흰 호랑이에 대한 이야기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마을 잔치에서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호랑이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아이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용기와 희망을 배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결국 구름 위의 흰 호랑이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지탱하는 신앙과 가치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도 청량사를 찾는 이들이 발자국 바위 앞에서 마음을 모으는 이유는 그 전설이 여전히 우리에게 살아있는 교훈을 주기 때문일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시대가 변했어도 청량사에 깃든 흰 호랑이 전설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오늘날 청량사를 찾는 이들은 절 마당을 거닐며 자연스레 이곳이 바로 구름 위에 흰 호랑이가 나타났던 곳이라 이야기하곤 합니다. 비록 직접 호랑이를 본 사람은 없지만 전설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신비로움을 더해 후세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청량사에서는 매년 음력 특정 날에 산신제를 지내는데 이때 흰 호랑이를 상징하는 제물과 꽃을 함께 올립니다. 스님들은 의식을 통해 호랑이는 여전히 산을 지키며 우리를 살피고 있다는 믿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전통은 단순히 불교 의례를 넘어 마을 주민과 방문객에게 전설을 다시금 각인시키는 장치가 됩니다. 또한 청량사를 찾는 관광객들은 종종 절 뒤편의 발자국 바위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사람들은 그 흔적에 손을 얹으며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고 어떤 이들은 소원을 빌기도 합니다. 흰 호랑이가 남겼다고 전해지는 그 흔적은 지금도 신비로운 기운을 느끼게 하며 방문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학교에서도 지역 문화 수업 시간에 청량사의 전설을 다루곤 합니다. 아이들은 교과서 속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이 사는 마을과 직접 연결된 전설을 들으며 자부심을 갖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설은 단순한 옛이야기를 넘어 지역 정체성의 일부로 계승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청량사의 흰 호랑이는 오늘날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전설은 과거를 장식하는 낡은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살아있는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청량사의 흰 호랑이 전설은 단순히 절과 마을 사람들만의 이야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이 전설은 지역 문화와 예술 속으로 스며들어 다양한 형태로 계승되었습니다. 마을 잔치가 열릴 때면 풍물패가 흰 호랑이의 등장을 북소리와 장단으로 표현했고, 아이들은 종이와 나무로 만든 흰 호랑이 모형을 들고 마을을 돌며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이러한 풍습은 전설을 단순히 구전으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모두가 직접 참여하는 축제의 형태로 남게 했습니다. 또한 전설은 지역 화가와 작가들에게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민화 속에는 구름 위를 거니는 흰 호랑이가 그려졌고 설화집에는 청량사와 호랑이 이야기가 수록되어 더 많은 이들에게 알려졌습니다. 특히 민화 속 호랑이는 보통 해학적이거나 우스꽝스럽게 그려지지만 청량사의 흰 호랑이는 위엄과 신비로움이 강조되어 독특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근래에는 전설을 주제로 한 연극과 마당극도 열렸습니다. 배우들이 구름을 형상화한 흰 천 위에서 호랑이 가면을 쓰고 걷는 장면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이들과 어른이 함께 웃고 감탄하며 전설을 다시 경험하는 순간 옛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오늘의 문화가 되었습니다. 청량사 전설은 이렇게 지역 사람들의 삶과 예술 속에서 살아 움직였습니다. 전설이 단순히 무서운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기억과 정체성을 이어주는 문화적 자산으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결국 구름 위의 흰 호랑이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지역 문화 곳곳에서 여전히 사람들과 함께 숨 쉬고 있었습니다. 구름 위를 걸었던 흰 호랑이는 전설 속 존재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깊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첫째, 흰 호랑이는 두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폭풍과 산사태의 위기 속에서 나타난 호랑이는 절망의 순간에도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어려움 속에서 희망을 붙잡으라는 강한 울림을 줍니다. 둘째, 흰 호랑이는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를 단순히 맹수로 보지 않고 산과 구름의 대리자, 자연의 수호자로 여겼습니다. 이는 곧 인간이 자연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울리며 존중해야 한다는 교훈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우리가 직면한 환경 문제 역시 같은 맥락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흰 호랑이는 공동체의 결속을 상징합니다. 사람들은 전설을 나누며 함께 두려움을 극복했고 아이들에게 희망을 이야기하며 세대를 이어왔습니다. 이는 오늘날 가족과 이웃, 사회가 함께 어울려야 건강한 삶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결국 흰 호랑이는 단순히 신비한 동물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전설이 수백 년 동안 이어진 이유도 바로 그 속에 담긴 메시지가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구름 위의 호랑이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 자연을 존중하라. 서로를 지켜라. 경남 청량사에 전해 내려오는 구름 위의 흰 호랑이 전설은 단순한 옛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며 지금도 여전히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산과 절을 지켜주던 신령한 호랑이 이야기는 시대가 바뀌어도 사람들의 마음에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청량사를 찾는 이들은 여전히 구름 자욱한 날이면 산허리를 올려다봅니다. 혹시라도 다시 흰 호랑이가 나타나 구름 위를 거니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는 것이지요. 비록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그 믿음은 사람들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신앙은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또한 이 전설은 지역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자연과 인간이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청량사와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를 두려움의 상징이 아니라 수호자로 받아들였고 그 믿음은 자연에 대한 존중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환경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공동체를 어떻게 보듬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메시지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흰 호랑이 전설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어른에게서 이 이야기를 듣고 다시 자신의 자식에게 전하며 공동체의 기억을 이어갑니다. 이렇게 전설은 단순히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있는 문화로 자리합니다. 구름 위를 걸던 흰 호랑이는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기억과 마음속에서 여전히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다. 청량사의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사람들은 그 발자국 소리를 떠올리며 전설의 영원한 울림을 느끼곤 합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